시작!
됐어, 됐어, 됐어. 천천히.
둘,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잘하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안정적이다. 속도 빠르다, 빠르다. 단단히 빠르다, 단단히 빠르다.
다시, 다시, 다시.
단단히 빠르다, 단단히 빠르다.
다시, 다시, 다시.
빠르다, 빠르다. 단단히 빠르다, 단단히 빠르다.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야, 덤벼, 들어와, 들어와.
야, 여기 유행이니? 방금 하는 거 유행이니? 들어와! 진짜. 나 아까 작성부한테 한번 차였는데. 우리 어딨어? 우리 하나 더 줘. 세 개 줘야 돼, 세 개. 세 개. 세 개만 줘. 세 개만 줘.
저기 가지가 하나 더 있어, 여기. 가지가 다 있었고. 저기 가지가 하나 더 있어, 여기. 가지가 다 있었고.
저쪽에. 살려, 살려, 살려.
야, 역시 로쿠 거라 그런지 거꾸로 잘하네.
빨리, 빨리. 아, 빨리 해야 돼.
발이 안 들어가.
자, 우리 왜 11개야? 우리 11개야. 우리 11개야.
야, 씨, 우리 9개야. 야, 내 반칙해.
조심, 조심.
형,
온다, 온다, 온다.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이렇게.
영철이 저런 거 할 때 콧구멍 벌렁거린다.
오, 성공! 오, 성공!
아이. 아, 또 참, 위 발로 밀차요.
오케이, 성공!